와, 기대된다. 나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저희 지금 현재 그러니까 6,700억 정도 남아있으신 상황이거든요. 지금 맞춰놓으신 아이템이 어디 보자. 잘하시네. 잘하시네. 6,700억으로요. 풀 세팅, 그러니까 완전 엔드급 풀 세팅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요거 하나만 결정을 해주시겠어요? 현재 돈으로 그냥 가장 강하게 맞춘다, 또는 그래도 그 앞으로 엔드템까지 보면서 조금 미래지향적으로 가겠다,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만 결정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식일 거냐면은요, 이제 이런 식의 6줄짜리 아이템을 쭉 두를 수는 없어요. 6,700억으로. 여기에 거대한 공포가 들어갈지 말지 그런 거를 결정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8개 미래지향적으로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최대한 좀 그 깔끔한 아이템들 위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작은 그냥 주케인도 괜찮으신 것 같네. 오케이. 그럼 가장 먼저 일단 아케인 먼저 봅시다. 이 친구가 3퍼, 9퍼, 14퍼급. 현재 이 정도 아이템급을 딱 맞추셨는데 작이 아예 안 돼 있는 친구구나. 작값 정도? 얘를 새로 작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 정도 차이네. 100억 차이, 100억 차이, 100억에 스공 10만. 6퍼 91, 6퍼 85, 이게 낫다. 그 다음에 이런 아이템 사면은 100% 후회하실 거야. 이게 깔끔하긴 하다. 근데 400억 되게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긴 한데 압도적인데? 얘 왜 좋지? 그러니까 얘는 추업은 돌리면 되는 아이템이라서요. 솔직히 요새 추업 돌리는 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30% 깔끔하고 크 올로레 나쁘지 않고. 그러니까 지금 얘가 스공이 덜 올라가는 이유는 추가 옵션 때문이거든요. 다른 아이템들에 비해서 좀 압도적으로 좋은데? 30% 깔끔하고. 이 두 개를 놓고 따졌을 때도 얘는 확실히 괜찮아요. 일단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사야 되는 아이템이 이걸 봐놓으셨는데 이거보다는 아까 방금 제가 찍은 아이템이 더 좋아요. 확실히 얘가 괜찮다. 20억 더 쓸 가치는 있다. 충분히 있다. 20억 더 쓸 가치는. 나이트워커라는 걸 감안하면은 현재 유니온은 거의 없는 유니온 8,000. 아, 이러면 엠블렘이 좀 고민인데. 아, 엠블렘이 야, 지금은 근데 사실 이게 체감이 그렇게 많이 될 스펙은 아니긴 한데, 처음에 지금 이걸 물어봤던 게 지금 현재 있는 돈으로 가장 강하게 맞출 거면 지금 현재 레벨도 아직 별로 안 높으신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실은 얘가 웬만해선 좋습니다. 얘가 지금으로서는 이 500억을 아끼는 게 웬만해선 좋은데, 근데 진짜 이런 정도의 고스펙 분들은 이런 아이템으로 만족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제가 설득을 하나 해볼게요. 현재로서는 엠블렘에 방공공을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 왜냐면은요, 사실상 1조 메소 템 세팅을 하는 초고스펙 유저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이러면은요, 나중에 어차피 000 00 엠블렘으로도 만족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우선 푹찍먹이를 하셨는데 이 단계까지는 지금 방공공도 충분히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요, 엠블렘은 그냥 사실 <laughs> 430억짜리 매몰 값이라고 생각하면 어이가 없긴 한데, 지금은 차라리 이런 걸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미트랄 분도 지금요, 현재 있는 아이템 중에서는 이거 아니면 이거거든요. 그런데 얘를 사도 나중 가면은 그러니까 이런 아이템들이 끌릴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에디 030 이런 거. 근데 그렇다고 지금 이런 거 받고 시작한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돼요. 그래서 나중 가서 이런 걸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고, 웬만하면 엠블렘은 이걸로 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 051 갖다가 차라리 이게 나아 보입니다. 그럼 이거는 과감하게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만 더 보고. 근데 실수하면 안 되니까. 방무가 아랫줄에 있는 게 나아. 확실히 방무가 지금은, 그러니까 지금 49구보다는 12구 30이다. 올스탯 6퍼. 이것까지만 고민을 해보자. 올스탯 6퍼에 100억. 아니야, 어차피 이건 임시템 느낌이야. 그럼 무기 보조 엠블렘을 먼저 끝내자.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아까 이게 찍어 놓으셨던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얘보다는 지금 20억 더 쓰고요. 보보공의 00 럭으로 가시는 게 이건 확실히 더 괜찮아요. 이거는 후회 안 하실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윗잠도 보공 두 줄 이탈에 에디 럭까지 붙은 아이템이라서요. 00크보다는 00 럭 20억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는 과감하게 사도록 할게요. 이것도 프케, 이드 10프케 레전으로 다시 검색해서. 나는 근데 계속 얘가 눈에 들어오긴 한다. 얘가 확실히 가격 대비 지금 좀 괜찮아요. 이 친구는 포텐이 높은 아이템이라서 잊어버리기 전에 일단 얘기해놓자. 망토는 스타포스 잠재만 보고 산 아이템. 그래서 작 새로 해주기, 그 다음에 추가 옵션 돌려서 140 이상 띄우기. 그래서 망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 위해서 일단 망토는 얘기를 했어요. 30% 이상으로 봐야 되는데 얘냐 얘냐인데 신발 가외 둘 다 6이고 얘는 자기 아예 안 돼 있는 친구고 작갑 자기 안 되어 있는 아이템을 너무 많이 사진 맙시다. 자기 안 되어 있는 아이템을 계속 사다 보면은 이거는 한도 끝도 없어지는 수가 있어서 놀금 06의 이그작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럼 큼지막한 거 끝냈다. 남은 돈 다 꺼내면 되겠다. 남은 돈 다 꺼내서 그럼 이제 딱 진짜 5천억 남았고 사야 되는 게 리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그럼 개당 500억 수준, 개당 500억 수준으로 가지 말고 약간 미래지향형으로 봐달라고 하셨으니까 지금 현재 대략적인 계획이에요. 3카룻 귀고리를 가성비템으로, 그 다음에 나머지에 조금 더 투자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할게요. 무기 같은 경우는 어차피 해방을 따지기에는 지금 241레벨에 지금 빈 아이템이 이렇게 많은데 지금 벌써 스펙이 3만이에요. 적당히 여기다가는 마이스터 이어링이나 오션글로우 이어링 집어넣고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봐달라고 하셨으니까. 내가 너무 서민적인 건가? 나는 왜 이런 아이템이 끌리지? <laughs> 이 친구 all stat 이탈이어가지고 <laughs> 가격도 되게 다른 아이템에 비해 많이 싸고. 일단 현재까지 본 아이템 중에 얘가 제일 마음에 든다. 가외 3이라서 아쉽긴 한데, 제가 지금 방금 얘기했듯이 카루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그냥 가성비 위주로 갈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가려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가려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친구들은 좀 회전율이 비교적 쉬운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좀 투자를 덜 하고 바꾸기 어려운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 투자를 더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성효님 맞아요. 정확하시네요. 근데 사실 아이러니 할 게 아이러니도 아닌 게요. 왜냐면 그런 아이템들은 성수기 비수기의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래요, 사실. 이거 하나 더 여기서 돈 좀 아끼자. 괜찮다. 나쁘지 않다. 그 다음에 27% 030 나워 공률 괜찮거든요. 쿨감뚝 나중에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더더욱 모자는 가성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좋아요. 그러면은 카룻도 해결했습니다. 3카룻 해결했고요. 귀고리까지 봅시다. 귀고리까지. 귀고리는 가능하면 오션글로우 되어 있는 걸로 사고 싶은데 이쁜 아이템이 없네.
내가 자꾸 너무 이쁜 아이템에 집착을 하나? 근데 실제로 성능 차이가 좀 나는데 이거는 차라리 귀고리에서 칠흑을 가본다? 아, 너무 비싸다. 안 된다 이거는. 여기서 결정합시다. 28작, 35작. 놀금 1작 붙여놓고 나머지 그냥 크악공 때린 거네요. 이 가격 차이면 아까 바지에서 돈 아낀 거 얘로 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무기까지 사면은 가성비 템은 끝입니다. 무기까지 사면. 엠블렘에서 방무 한 줄 챙겼잖아. 유니온 8000이시고. 그러면은 방무 없는 게 낫겠다. 80억, 80억의 가치. 아, 사실 있는데 80억의 가치가 충분히 있긴 한데. 그러니까 해방까지 앞으로 8개월을 써야 되는 상황에서 80억으로 이 정도 얻을 수 있는 게 사실, 왜냐면 지금 이걸 사고 나서 이제 저희는 이제 7억으로 갈 거거든요. 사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다시 한 번만 22성 아이템 한 번만 더 보자. 솔직히 3개 다 괜찮거든요. 이거 하나만 결정해주세요. 이 얘는 효과는 사실 저 공격력 3퍼가 제일 좋아요. 그런데 얘네들은 소울이 좀 이뻐요. 데미안과 루시는 둘 다. 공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일 성능을 선택하셨네요. 좋습니다. 얘는 추가 옵션이 보공이 12%라서 사실 좋긴 좋아요 진짜. <laughs> 근데 사실 소울은 못생긴 걸 하셨으면 끄면 됩니다. 지금 리레 얼마지? 아휴, 진짜 극혐이다. 아, 이런 낚시 왜 하는 거야 진짜. 얘는 가격이 지금으로서는 때 떨어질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195억 일단 이것도 사놓자. 헷갈려. 자, 그럼 리레도 샀고 다시 한번 중간 점검. 이제 그러면 이제 진짜 남은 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요, 일단 루컨마 마기단은 확정이에요. 루컨마 마기단 대부까지는 확정인데 제가 지금 거공을 가고 싶어요. 거공을 가고 여기다가 고근 대신에 도미를 끼워 넣고 싶은 거죠. 지금 그렇게 세팅을 해야 현재 3,500억으로는 이게 현재로서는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것도 아이템 가격을 보면서 결정을 할게요. 아, 역시 루컨마는 가격이 진짜 괜찮다 진짜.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가외씨. 이래서 끝이 없다니까?
890억 865 33%. 오바야. 지금 강화를 해야 되는 게 많아. 강화해야 되는 게 많은데 놀긍자고 웬만하면 완성돼 있는 걸 사는 게 좋아요. 얘는 안 되고. 780억 이탈 30%에 6%. 그러면은 이탈 30%. 아, 이거 이게 33이면 모를까? 6% 70, 5% 84. 이게 맞습니다. 865. 865 이게 맞아요. 오케이. 다시 한번 36에 9, 36, 9 잘못된 거 없고 가외 4, 865. 이쁘기도 이뻐. 괜찮은데? 아, 근데 진짜 럭은 님들 근데 진짜 보면은 우와, 아우, 그 군침이. <laughs> 이상은 안 되고, 이상은 안 되고. 아, 얘가 끌리는데, 이게 너무 끌리는데. 6870 이게 사실 이건 놀궁작이 완작이 안 돼가지고. 근데 1299 866인데 이게 사실요, 이게 이성적인 선택이긴 해요. 왜냐면은 저 2514가 18%급 정도 되거든요. 864급이에요. 864급. 근데 <laughs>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1299 866인데 이것도 선택해주세요. 이것도 선택을 좀 맡길게요. 이건 둘 다 추가 옵션도 6% 70 무난한 편이고요. 이성적으로는 얘입니다. 근데 감성적으로는 얘. 근데 이성적으로 얘라는 게요, 얘가 결코 나쁘다는 게 아니라 윗잠이 33%예요, 얘도. 그리고 두 개의 차이가 가회 차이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얘를 더 추천하고 싶기는 합니다. 866 가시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그렇게 얘기해주시면은 제가 너무 좋아요. 근데 그래도 얘도 완전 바가지 가격은 아니에요. 바가지 가격은. 오케이, 본주님께서 이거 선택하라고 하셨으니까 이걸로 갈게요. 자, 그러면은 루컨마 마기란까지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진짜 남은 돈이 1800억. 대표 먼저 보고. 아, 근데 대부팬도 이런 걸 사야 후회 안 하는데. 아, 근데 님들 저는요, 근데 이 가격은 못 사겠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심지어 윗잠 33도 아니고 얘도 결국 이쁜비거든요. 근데 추가 옵션이 막 그것도 아니라서. 근데 일단은 근데 이런 걸 사야 후회를 안 하니까 라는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일단 다른 거 먼저 조합을 보고 올게요. 거공 먼저 보고. 왜냐면 사실은 제 경험상 거공은 웬만하면 있는 게 좋았어가지고. 이건데? 아, 이건 웬만하면 이건데. 아, 근데 얘 사면은 예산이 너무 적어져.
도미는 잘 팔리는 아이템으로 가야 돼요. 도미는 잘 팔리는 아이템으로 가야 돼. 이분은 어차피 여기서 마무리를 하실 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언젠가는 고근을 가거든요. 두 개 합치면은 오케이. 깔끔하다. 이 정도면 깔끔하다. 도미도 현재로선 얘가 제일 무난해 보입니다. 오케이, 결정했습니다. 와. <laughs> 아, 간만에 너무 신나는 템 세팅이었어요. 본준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진짜. 와, 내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 와, 미트라이 분노 나 처음 껴봐. <laughs> 내가 아직 내 본캐도 못 껴본 아이템인데. 으. 님들 no buff 55,000 나왔어요. 심지어 이분 지금 레벨 242에 지금 심볼도 안 꼈어. 심볼도 지금 평균 10렙이 안 돼. 와, 미쳤다 진짜. 참고로 지금 이 상태에서요, 이 템 세팅이 지금 환산 8만은 가볍게 넘어가는 템 세팅입니다. 자, 해방하면 8만 아니고 제 생각에는 레벨 275만 찍어도요, 이거 미해방으로도 8만 돼요. 지금 현 템 세팅이요, 제 윈드브레이커 템 세팅보다 좋습니다. 제 윈드브레이커가 환산 8만 나오는 템 세팅이거든요. 이 친구 미해방으로도 8만 충분히 나와요. 와, 근데 진짜 너무 만족스럽다. <laughs> 미쳤다 진짜. 여기서 이제 블랙하트 끼시면은 이제 77흑이고요. 이제 여기서 해주셔야 되는 게요, 앞으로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그 망토였죠? 준 15퍼작 또는 그 놀금 061작 후에 15퍼작 이 이상은 하지 마세요. 이 이상은 비추예요. 비추. 놀금 리턴작 하기에는 아쉬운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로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력이 깃든한데 놀금 06 그 2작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 다음 3번 이제 데이브레이크 펜던트 22성 6줄짜리 구매를 해주시고요. 블랙하트는 가능하면 무한 유지를 해주시고요. 이 친구는 이제 보스 돌기 시작할 때부터는 이제 웬만하면 블랙하트는 무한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치료 훈장, 이거는 근데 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치료 훈장 따고 나서 배지 사도 오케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도미 펜던트 이제 22성 고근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션 글로우 이어링 2성 포링으로 변경해 주시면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엔드급 템 세팅은 끝나요. 이 상태에서 이제 해방하면 환산 9만은 거의 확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본주님도 그 점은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아이템을 보시면은요, 레전 유니크 하나 없이 쌍내로 싹 둘렀어요. 그리고 특히 이런 아이템 나와도 진짜 이런 아이템도 너무 진짜 이쁘기도 하다 진짜. 1299865, 1299866. 와 씨. 지금 이 친구들은 그 소위 말하는 가성비 아이템으로 갔어요. 그 이유가 나중에 이제 에테르넬 또는 칠흑으로 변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내버려 둔 상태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보조 되게 이쁘지 않나요? 보보공의 00록, 00록. 자, 깔끔하게 진짜 이탈 옵션까지 다 챙긴. 그리고 미트라이 분노는 일부러 공공방을 샀어요. 지금 이분이 처음에 저하고 상의를 하셨을 때 살짝은 미래지향적으로 보고 싶다. 그러니까 1조에서 템 세팅으로 완벽하게 딱 끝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조금 더 추천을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지금은 괜히 00000 이런 아이템 갖다가 나중에 060 또는 063 엠블렘이 그 눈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당장은 방무가 조금 필요하기도 하고요. 왜냐면 문파 배지, 문파 훈장이 없는 상황이라. 그래서 지금 적당한 걸로 타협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요. <laughs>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벨 242레벨입니다. 어센틱은 열리지도 않았고 심볼이 반인데 <laughs> no buff 55,000이 나왔어요. 와, 미쳤다 진짜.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템 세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간만에 되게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습니다 진짜.